잘 안 보이니까. 어, 어. 아, 이게 확실히 차이 나는구나. 후라시 되니까 이게 화면이 뜨네.
응.
응. 타네. 타긴 탄다. 탄다. 미세하게 타지.
응.
이런 거.
방에 그럼 뭐.
자, 한번 틀어주세요. <clears throat> 네, 틀어주세요. 네, 냉수예요. 냉수 누수예요. 냉수 누수. 네. 네, 여기서 냉수. 네, 오른쪽 수전. 수전 속에서 지금 비치는데 정확하게 얘를 잘못 감았는지 아니면은 어떤 건지를 찾아야 될 것 같아요. 후라시, 후라시 비춰봐봐. 피빈지 뭔지 봐야 되니까 얘를 잘못 감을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일단 이걸 다시 뺄게. 잠깐만. 그럼 메꾸라를 하나 줘야 돼. 여기가 새는데 정확하게 뭐가 셀지를 몰라서 이거 다 깰 수는 없으니까 얘를 막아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, 세면은 지금 여기 서비스 니플이 들어가 있는데 거기서 잘못했으면은 서비스 니플만 뺄 거고, 어, 전체가 잘못했으면 다 깨야 되고, 어, 일단은 그렇게 확인부터 하고 다 깰 필요는 없는 거니까 이렇게 확인할게요. 확인 결과 여기 요 부분이 테이프는 밀려요. 그래서 새는 거예요. 여기 여기도 다시 감을 거고, 새는 데는 없어요. 아니 아니 <laughs> 이제 밥 먹어야 돼가지고. 자, 일단 우선은 잡았는데 한 좀 며칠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렇게 떨어지는 거하고 일단 마무리.